오늘 또 소장님이 이렇게 경제 트렌드를 짚어주는 아주 새로운 신선한 주제를 가지고 오셨다고 들었어요.
음. 음. 네, 네.
어떤 걸까요?
이제 아무래도 우리가 경기 회복, 미국에서는 경기 회복 흐름에 맞춰서 조금 어느 쪽에 투자를 해야 되나 눈을 많이 돌리고 있는 상황인데 어, 좀 스물스물 자주 언급이 되는 내용들이 있어서 좀 재미있는 내용이길래 가져와 봤거든요.
음.
요즘 dating 앱이라고 들어보셨어요?
한동안 이슈 많이 됐었던 것 같아요.
한동안요? 국내에서?
왜냐면은 저는 네, 올 초였나?
예.
인수돼가지고 하이퍼 커넥트?
음, 네네.
네, 그때 이제 막 주가 오른다.
어. 어. 어, 어.
매치 그룹이었던 것 같은데
맞아요, 맞아요.
어, 어. 그런 거 안 쓰잖아요.
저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네, 쓸 필요가 없잖아요.
쓸 필요가 없죠.
쓸 필요 없지.
네.
나도 쓸 필요가 없어서 몰라. 저도 몰라요. <laughs>
맞습니다. 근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오프라인으로 주로 데이트를 많이 했는데
어,
음.
온라인으로 통해서 연인들을 만나는 사람들이 또 많아졌다 그래요. 그리고 오히려 코로나 때 만날 수가 없으니까 이게 dating 앱 줄지 않았을까 하는데 오히려 코로나 때 굉장히 많이 늘었거든요.
어.
근데 이제 오히려 이 주가들, 연관된 종목들의 주가는 조금 내리는 경향도 있었어요.
어,
이게 미국이나 유럽이 dating 앱이 굉장히 활성화가 돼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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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뭐 이 dating 앱이 우리, 우리가 막상 생각했을 때 약간 어, 음, 약간 이렇게 생각할 수
좀 부정적이죠, 한국에서는.
네, 그렇죠. 예, 예.
있는데 범죄로도 뭐
그니까요.
예, 예.
연관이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무서워요.
근데 미국에서도 그렇게 막 평가가 굉장히 막 좋은 건 아니에요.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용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백악관이 이 dating 앱하고 협업을 해가지고 이번에 코로나 백신에 대해서 조금 여러분 이거 백신을 맞아야 됩니다.
음,
뭐 어떤 인식에 대해서 조금 바꾸, 바꾸려고 협업을 해서 이렇게 설문조사를 한다든지 이렇게 좀 홍보창을 띄운다든지
음, 음,
어,
그런 걸 하기도 했었어요.
음,
네, 지금 글로벌 dating 앱 시장이요.
음,
이천십팔 년에 칠조 사천억 원 규모였는데 이천이십오 년에는 십일조 원 규모로 성장할 거다.
음.
이런 전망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미국 주식시장에 상장돼 있는 dating 앱들이 몇 개가 있는데 중에 가장 규모가 큰 종목을 제가 조금 소개를 해드리려고 그래요.
근데 그 전에 그 돈을 내는 겁니까? 이 가면?
어, 이게 뭐 앱에 따라서 다른데요.
예.
이게 프리미엄이라고 해요.
가입비 뭐 이런 거.
프리미엄 아니고 프리미엄이라고 무료로 일단 사용은 할 수 있는데
어,
어, 사용할 수 있고.
내가 이분이 마음에 들어서 대화를 하고 싶어.
음, 음.
그런데 뭐 예를 들어서 이십사 시간 동안밖에 대화를 못 해요. 근데 돈을 더 내면 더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어.
어,
아니면 <laughs> 내가 이렇게 프로필이 있는데 뭐 어떤 분이 나를 좋아요하고 어떤 분은 싫어요를 했어. 근데 돈을 내면 지금 혼자 되뇌우신 거예요?
어, 싫어요.
싫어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 어, 내, 내면.
<laughs> 돈을 더 내면 누가 나를 좋아요 했는지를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내가 먼저 이렇게 콕 찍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아.
굉장히 시스템화되어
어,
네, 이게
있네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그러니까 세세하게 여러 가지 추가 기능이 있어서 그거를 이제 무료로는 할 수 있지만 음. 추가 기능을 낼 수 있는 유료 서비스가 포함되어 있다. 그래서 프리미엄이라는 얘기가 있어요.
아. 그러네. 예.
이런 서비스가 주로 있습니다.
야, 대단하네. 잘 돼 있네.
네, 그래서 어, 미국 그 글로벌 앱 마켓에서 가장 일 위를, 가장 큰 규모를 차지하고 있는 게 매치그룹이라는 거거든요.
음. 음. 아, 매치.
네, 엠티씨에이치라는 코드인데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 매치그룹 자체가 앱은 아니고요.
예. 예.
틴더라는 앱이 있어요.
어.
이 틴더가 일 위예요.
음.
어.
어, 이 틴더 비롯해서 지금 마흔다섯 개의 dating 앱을 갖고 있어요.
매치 그룹이?
어, 벌써?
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어.
어, 그렇게 예.
어, 틴더 같은 경우에는 젊은 세대 위주라고 한다면 뭐 오십 대의 진지한 만남을
네.
어, 어.
이렇게 주선해 줄 수 있는
어, 어.
어.
앱도 있고, 여러 가지 뭐 연령별, 국가별, 아니면은 뭐 젠더별, 뭐 여러 가지 이렇게 해줄 수 있는, 네, 온라인 dating 서비스를 제공하는데 이천십구 년에 설립이 돼서 좀 오래됐어요.
어. 어, 완전별로. 어. 다양하네요. 어이구. 어. 어, 어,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조금 더 오래됐고, 그 아까 말씀하셨지만 그 하이퍼커넥트 라는 우리나라에도 그 dating 앱이 있거든요.
어, 어, 어. 어.
화상 데이트 앱으로 안, 아자르라는 게 좀 유명한데, 예,
예, 예, 예, 예. 아자르? 어.
음.
요거를 만든 하이퍼커넥트를 인수했어요. 이 매치그룹이.
맞아.
네.
그래서 이슈가 됐었죠.
음, 어.
네. 그리고 아까 제가 틴더라는 앱을 말씀드렸는데 이 틴더가 매치그룹의 매출의 절반 이상을 차지할 정도로 어, 굉장히 어, 수입원이 굉장히 큽니다.
어. 어. 어.
그리고 삼월 말 기준으로 보니까요. 틴더의 평균 유료 가입자만 육백구십만 명인데요. 지금 코로나 백신 접종이 늘어나면서 성장이 오히려 더 가시, 가속화될 거다. 이런 시장 예상이 있거든요.
어. 어.
그 서스퀘하나 파이낸셜 그룹이라는 곳이 있는데 어, 이 매치그룹에 대해서 뭐라고 평가를 했냐면 주가는 지금 조금 내린 상태인데 오히려 틴더뿐 아니라 그룹 내 다른 dating 앱도 올해 일 분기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삼십 퍼센트 증가했다.
그럴 수 있겠네. 음. 음.
지속적인 성장이 예상된다. 이런 코멘트를 남겼어요.
음. 음. 어.
그리고 또 다른 앱이 이제 이 위인데 범블이라는 곳이 있어요.
범블. 예, 범블 있죠. 예.
음.
예.
비엠비엘인데 앞에 얘기한 그 틴더의 공동 창업자, 창업자예요.
예.
<laughs> 근데 이제 매치 그룹에 있던 사람인데 뭐 여러 가지 일이 있어가지고 나와서 이 범블을 차린 거예요.
음.
어.
음.
음, 지금 dating 앱 시장 이 등이고요. 여기도 프리미엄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면 평이 좀 안 좋다, dating 앱이 그게 뭐 이렇게 불순한 거 아니야 생각할 수도 있는데 오히려 지금 dating 앱 회사들이 그래서 어, 더 친구를 만날 수 있거나 비즈니스
음.
음.
파트너를 만날 수 있거나 하는 그런 주선 어플도
아.
음.
만들고 있어요.
어 어.
어, 연인보다는 오히려 가벼운 친구라든지 인맥 쌓기용?
네. 네, 그래서 범블 비즈랑 범블 비에프에프도
음음.
아.
있는데 이게 뭐 비즈니스 같은 경우에는 비즈니스 파트너를 찾는다던가 아니면 먼저 선배 기업의 어떤 조언을
음. 음.
음.
들을 수 있는 그런 조언자를 찾는다던가 그런 기능을 할 수 있는 앱들이 나오고 있어요.
어. 음. 음음. 어 어. 어.
그리고 여기도 유료 이용자 수가요. 어, 범블하고 바두하고 다 합쳐서 일 분기에만 이백팔십만 명이었거든요. 근데 이게 일 년 전보다 삼십 퍼센트가 늘어난 겁니다. 범블만 봤을 때는 사십사 퍼센트가 일 년 전보다 늘었어요.
아. 어. 음.
올해 발렌타인데이 날 상장을 했어요. 근데 지금 주가를 보면은 이 상장 때는 뭐 한 칠십 달러대였는데 지금 한 사십칠 달러 정도로 좀 내려와 있기는 합니다.
어. 어 어 어 어.
근데 이제 오월에 제이피모건하고 뭐 제프리스 같은 몇몇 곳에서 목표 주가를 좀 낮추기는 했어요.
음
음,
음.
음.
그래도 현재 주가 대비해서 최소 십삼 달러에서 삼십오 달러 정도 높은 수준으로 지금 가격을 보고 있긴 합니다.
음. 음. 음음 어 어. 어.
어, 코멘트를 조금 보면은 클리어브릿지 인베스트먼트라는 곳이 있는데 지난 일 분기에 투자 서한에서 범블은 향후 오 년간 인더스트리 지출이 거의 두 배로 증가할 뿐만 아니라 글로벌 확장과 향상된 앱 유료 고객 전환 그리고 프리미엄 고객 평균 매출 증대 등의 혜택을 누릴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다시 dating 앱들이 스물스물 살아나고 있다 이런 기사가 몇 개 나오고 있어서 한번 분석을 해봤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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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하나는 이건 요즘 며칠 전부터 나왔던 얘기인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플라잉 택시.
어 예. 플라잉 택시.
음.
예.
플라잉 택시 많이 들어보셨죠? 이게, 어, 수직으로 이착륙이 가능해요.
그렇죠. 이렇게 예.
보통 이렇게 활주로가 필요 없어가지고 윙 해서 가속도를 붙여서 뜨는 게 아니라 수직으로 이착륙을 할 수 있으니까 좁은 밀집된
어.
공간 활용도가 좋겠다.
음음음음음음음음.
그쵸?
네, 도시 같은 곳에서 어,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가지고 미래 대체 교통수단으로 조금 염두가 되고 있는 그런 거에서 화제성 첫 번째 이유.
음. 음. 음음음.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 미국 대형 항공사들이 이 플라잉 택시를 만드는 스타트업에 투자를 하거나 아니면 선주문을 넣고 있어요.
음. 음. 어.
이런 소식 때문에 조금 또 화제가 되고 있고, 세 번째는 이들 업체들이요.
음.
지금 이런 거를 만드는 스타트업 업체들이 스팩과 합병을 통해서 상장을 예정하고 있다는 점에서
음 음.
아.
또 기사가 많이 나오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음음음음 음.
뭐 상용화하기까지는 아직 조금 더 걸려요. 뭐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정도가 돼야 되는데, 그리고 또 사실은 뭐 아직까지는 그런 대역폭이라고 해야 되나요?
음. 음.
그런 항공 규제도 있어요. 풀리지 않은 규제도 있어서 이게 뭔가 우리가 마냥 핑크빛 전망이다라는 얘기는 아닌데 어, 나가야 되는 그런 부분이 많은데, 그래도 플라잉 택시에서 좀 많이 거론되고 있는 기업들이 있는데 이게 혹시 뭔 말인가, 얘네들이 뭔가 하고 궁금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몇 곳 가져왔거든요.
음. 어 예.
어, 버티컬 에어로스페이스라는 플라잉 카 회사가 있어요.
음.
영국 회사인데 이 회사가 지난 목요일에 어, 미국의 아메리칸 에어라인하고 버진 아틀란틱 항공으로부터 이 전기 동력의 오 인승 플라잉 택시 항공기를 천 대를 선주문 받았다 이렇게 발표를
어, 어. 네. 어, 어. 어, 어,
어,
했어요.
어.
근데 이게 천 대라고 하면 지금 에어택시 업계에서는 현재까지는 가장 큰 규모의 수주이긴 합니다.
어, 어.
음, 버티컬 에어로스페이스가 주목받는 이유가요. 아메리칸 에어라인하고 또 롤스로이스 허니웰의 투자를 또 받았고 마이크로소프트 벤처 캐피탈 펀드가 있거든요. 여기 투자도 유치를 했습니다.
음. 음.
무엇보다 올해 하반기 중에 뉴욕 거래소에 상장돼 있는 그 브로드스톤이라는 스팩이 있는데 여기랑 합병을 통해서 상장할 계획입니다.
어, 어.
그리고 또 아처 에비, 에이비에이션, 아처 에이비에이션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는 실리콘밸리 어, 에어택시 스타트업이에요.
음. 음. 음.
며칠 전에 그 전기로 가는 그 에어택시 공개 하나 했거든요.
어, 봤어요?
봤어요, 사진으로.
어, 사진으로요? 아, 그러니까 아니 저는 진짜 이게 뜨나 해서 진짜 이렇게 잘 뜨나?
<laughs> 뜨는 건 못 봤는데. 네, 이게 현대에서도 얼-, 예전에 한강에서 한번 그거 한 거 보셨죠?
잘 안 뜰 것 같아서. 내가 뜨- 내가 타면 안 뜰 것 같아서. 어, 에, 어, 예.
보셨어요?
아니 못 봤어요, 그거.
저도 못 봤어요.
<laughs> 그 현대에서도, 현대차에서도 했었어요, 예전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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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떴어요.
현대도 요새 유에이엠이라 그래가지고 Urban Air Mobility라 그러나?
어, 어, 어. 어, 유에이엠 맞아, 유에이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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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 많이 하고 있잖아요.
Yes, yes.
예,
Yeah.
네.
<laughs>
모빌리티. <laughs>
예, 예.
그래서 전기, 전기로 가는 에어택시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어,
어.
지금 이 스타트업은 어떤 제가 주목할 만한 이유는 그 대형 항공사들의 투자를 받고 있기 때문이에요.
아, 받았다.
음, 그래서 지금 말씀드리는 아처 에이비에이션도 어, 유나이티드 에어라인이 이천만 달러, 거의 이백이십억 넘게 투자를 했는데 여기도 주문을 선주문 받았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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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백 대 정도 어, 주문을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여기도 지난 이월에 아틀라스 크레스트 인베스트먼트 코퍼레이션이라는 스팩에 인수가 돼서 곧 상장을 또 앞두고 있습니다.
음, 음, 어,
네. 그리고 또 조비 에비에이션이라는 또 다른 실리콘밸리 에어택시 회사도 있거든요.
음,
이게 여러 개가 있네요.
음,
여러 개가 있어요. 근데 여기는 조금 주목할 만한 게 음, 링크드인 창업자랑요. 그 징가라고 소셜 네트워크에서 그 게임 개발하는 업체인데 그 창업자가 같이 만든 회사예요.
음, 맞아요. 음,
음.
여기는 이미 그 리인벤트 테크놀로지 파트너스 합병, 합병을 통해서 뉴욕 증시 곧 상장할 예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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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독, 이거 말고도 독일 에어택시도 뭐 스타트업이 있는데 여기도 스팩 통해서 상장할 예정이고 거의 다 뭐 이런 스타트업들이 스팩을 통해서 상장하려고 앞두고 있는데 멀리 big picture로 보면요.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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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멀리? 아, 빅피처로 보면?
그러니까 당장 앞으로는 뭐 한 오 년 안에 이제 도시 환경에서 출퇴근할 수 있는 그런 교통수단이 될 거니까 우리가 투자를 한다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는데 조금 멀리 보면 결국에는 항공기도 탄소 배출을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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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전기 쪽으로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소형 항공기들을 통해서 얻은 전문 지식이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음.
어,
대형 여객기를 전기화할 수 있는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목적으로 어, 이런 곳에 투자를 하는
어. 어.
투자를 하고.
거죠.
어. 어.
음.
어.
이런 부분이 조금 주목할 만해서 제가 오늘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어. 마치 그 기존 내연기관 차가 전기차를 만드는 넘어가듯이 넘어간다고 이해해도 되겠죠?
음.
예, 예.
그렇죠. 좀 큰 안목에서는 아무래도 어쨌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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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비행기들도
어쨌든 결국 항공기의 탄소 배출이 또 되게 많아요.
엄청
어마어마하겠죠.
네, 가장 많아요.
어마어마하죠. 어. 예. 이게 기업이 되게 많아요, 의외로. 그죠?
그니까요.
관련 기업들이.
되게 굉장히 많아요.
예. 그다음에 이번에 스펙 들어오면 나름 또 전기차만큼은 또 많은 기업들이 막 서로 경쟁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그쵸. 음.
아, 우리 저 소장님은 잘 모르는 걸 잘 갖고 오셔.
<laughs> 아니 근데 이렇게 경제 트렌드 짚어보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맞아.
그래요.
오늘 두 가지나 소개를 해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어, 어.
데이팅 앱이랑 그리고 뭐라고 설명해야 되죠?
플라잉 택시.
플라이, 플라잉
플라잉 택시?
네.
택시.
트렌드 보는 게 너무
음,
맞아요, 맞아.
신선하고
오히려 이런 주식들이 이게 왜 뜨지?
예, 예.
하고 봤을 때 그때 가서 하면 좀
음,
맞아요.
늦거든요.
미리미리 준비하는
예, 맞아. 예, 예.
네, 우리, 우리 국내에서는
<laughs>
음,
미국 주식을 좀 따라가는 입장이기는 한데
음.
음,
먼저 이렇게 알아놓고 그날 뉴스를 그때그때 바로 우리가 해석할 수 있으면 아무래도 시장 대응을 남들보다는 조금 빨리 대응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제가 아무래도 좀 어, 거시적인 입장에서 <laughs>
음, 네, 음, 네, 네.
코너 이름 하나 가죠. 어머니의 트렌드를 읽는 투자 이런 <laughs> 트렌드
아, 우리
그러니까,
분석하는
아, 역시 전세원 앵커가 정리를 너무 잘해.
<laughs> 그러니까, 예, 그러네요.
정리를 너무 잘해요.
어.
네, 안녕하세요. 해담경제연구소장 어예진입니다. 여기 또 장우석 본부장님 나오신다고 해서 제대로 한번 배워보려고 왔고요.
한국경제티비 앵커 전세원입니다. 제가 뉴스에서 보여드리지 못했던 저의 색다른 면들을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요. <laughs> 이거면은 설명이 충분하지 않을까요?
안녕하세요, 장우석입니다. 다시 해야겠다 이거. 너무 말이 길어졌다. 네. 뭐 바야흐로 뭐 뭐지 뭐라고 그러지? 그런 시대 왔는데 근데 그냥 그런 얘기 하지 말고 어려운 얘기 하면 그냥 쉬운 얘기 하면 안 되나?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거죠? 네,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거예요. 네.
나도 나를 못 믿지만 언니 믿고 따라와.